김재중은 어린 시절부터 양 부모님의 사랑과 보살핌 속에서 자라왔습니다. 그의 친어머니는 그를 어릴 때 버렸고 이후 김재중은 양부모의 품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양부모님은 온 마음을 다해 그를 키웠고 그들의 헌신은 오늘날 그가 성공할 수 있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인생은 갑작스러운 폭풍을 맞이하게 됩니다. 어느 날 친모가 연락을 취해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친모의 연락은 반가움과 그리움이 아닌 차갑고 냉정한 요구였습니다. 그녀는 막대한 빚을 갚으라며 그에게 끊임없이 압박했고 이 요구는 그의 평온했던 삶을 어지럽히기 시작했습니다. 김재중은 처음에는 친어머니의 요구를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비록 그가 어린 시절 그녀에게 버려졌지만 지금의 그의 위치에서 어느 정도 도움을 주는 것이 옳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그녀의 요구는 점점 더 과해져만 갔습니다. 최근에 김재중은 친모로부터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가 양부모에게 집을 선물했다는 소식을 들은 친모는 자신에게도 똑같은 집을 사달라는 요구를 한 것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연락을 끊었던 그녀가 그의 성공을 본 후에야 다시 나타나 금전적인 요구를 시작한 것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그녀는 그의 양부모가 사는 집을 찾아가 압력을 가하며 그들의 개인적인 자료를 공개하라고 강요했습니다. 결국 이 상황은 김재중과 그의 양부모를 더 이상 견딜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이 문제를 경찰에 신고했지만 법적으로 강력한 조치를 취하기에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친모의 끊임없는 요구와 압박은 마치 끝이 보이지 않는 어둠의 터널과 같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김재중의 양어머니는 얼굴에 지친 기색을 숨길 수 없는 상태로 방송 프로그램 편스토랑에 등장했습니다. 그녀는 최근 겪은 감정들을 털어놓았습니다. 매일 전화가 수십 통씩 와서 도저히 감히 전화기를 켤 수가 없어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한계에 다다른 고통과 슬픔이 가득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의 마음도 함께 아파왔습니다. 그날 김재중의 양어머니는 방송 중 상자 하나를 꺼내며 중요한 서류들을 꺼내 보였습니다. 모두가 숨을 죽이고 지켜보는 가운데 그녀는 손에 쥔 종이 한 장을 보여주며 떨리는 목소리로 이야기했습니다. 35년 전 김재중의 친어머니가 아이를 팔겠다는 쪽지를 남겼어요. 당시 김재중의 친모는 그를 2천만 원에 팔았다는 것입니다.
그녀의 이야기에 모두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3살 아이에게 2천만 원이라니 너무나도 잔인하고 값싼 거래였습니다. 김재중은 자신의 과거와 지금의 현실 사이에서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분노와 슬픔이 뒤섞였고 그는 친모의 잔인함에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양어머니는 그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것에 대해 미안하다고 사과했지만 김재중은 이제 진실을 알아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진실은 그의 삶과 미래에 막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기에 더더욱 중요한 것이었습니다.